KimCell.
안녕하세요. 김셀이에요. 오늘 진통제가 모자라서 오늘 진료를 받고 왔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펜토라 진통제, 마약성 진통제를 하루에 3알씩 먹을 수 있게 처방을 받았었는데 그 펜토라 약이 속효성 마약성 진통제라서 하나를 먹으면 1시간 정도 효과가 가요. 약을 먹으면 바로 효과가 빨리 오는 대신에 이제 1시간밖에 효과가 지속이 안 되는 거죠. 그런데 그거를 3알을 먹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계속 통증이 있는 상태라서 처방해 주신 것보다 평소에 훨씬 많이 먹었어요. 사실 한 두세 시간에 한 알씩 먹었어요. 그래서 1시간 정도는 마약성 진통제 효과 보면서 있다가 한두 시간 정도는 참다가 그런 식으로 지내다 보니까 펜토라 처방받은 약이 다 떨어져서 오늘 진료를 보고 왔습니다. 그래서 처방을 그래서 어떻게 받았냐면 제가 교수님께서 의존성이 좀 생겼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셔서 펜토라 개수를 너무 많이 처방받으면 의존성이 더 생기기 때문에 속효성 마약성 진통제보다 지속성이라고 하나? 지속형 마약성 진통제를 좀 더 용량을 높게 처방을 받고, 그리고 속효성 마약성 진통제인 녹여먹는 펜토라는 좀 적게 처방을 받았습니다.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좋겠지만 지금 제가 몸 상태가 별로 좋지 않고 기운이 너무 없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처방을 받았고요.
그리고 제가 이 통증이 있는 이유가 좀 제가 말씀을 드렸긴 했지만 계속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암성 통증 때문이 아니고 다행히도 암 때문이 아니라 암이 더 커져서 아픈 게 아니라 이제 예전에 제가 개복 수술을 받았었는데 수술 부작용으로 생긴 장협착 통증이에요. 이거는 치료가 되지 않은 부분이라서 계속 통증 조절만 해야 되는 상태예요. 그게 좀 답답한 문제긴 하지만 그래도 암이 커지거나 제가 진짜 몸 상태가 정말 안 좋아져서 그런 건 아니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도 할 수 있죠. 그렇고요. 거기다 제가 오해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변비약을 처방받았다니까 변비 때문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장협착 때문에 변비가 있긴 하지만 진짜 원인은 장협착 때문이라는 거. 그리고 이 장협착이 수술 부작용으로 생긴 거라서 장협착을 예전처럼 건강했던 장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거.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하죠. 그래서 통증만 열심히 조절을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. 그렇게 저희 상태를 좀 더 확실하게 말씀드려봤고요. 그리고 또 문제가 제가 여기에 혹이 하나가 만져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교수님한테 이번에 <clears throat> 여쭤봤는데 혹이 생겼다. 혹이 만져지기 시작했다. 목 림프절에 생긴 혹인데요. 이게 정확하게 아직까지 혹이 만져진다고 해서 암이라고 판단을 할 수는 없고 아직 엄청 크진 않기 때문에 좀 지켜보자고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상태에서는 암이라고 할 건 아니고 좀 뭔가 제가 그때 <laughs> 사실 기운이 없어가지고 교수님 말씀을 정확하게 못 들었어요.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. 좀 더 지켜봐야 하는 걸로 그렇게 판단이 내려졌고요. 작아서 암이 아직, 아, 암이 아니, 아, 그 혹 자체가 아직까지 작아서 지금 판단할 문제는 아니라고 하셨어요. 그래도 사실 별로 그렇게 기분이 깔끔한 느낌은 아닙니다.
그리고 지금 너무 기운이 없어서 밥을 좀 먹어야 되는데 사실 또 소화도 잘 안 돼가지고 점심때 비빔밥을 먹으러 진료 보고 집에 오는 길에 비빔밥을 먹으러 갔는데 토할 것 같아가지고 비빔밥도 별로 못 먹었어요. 한바탕 또 아파가지고 울고 진통제 하나를 먹고 그렇게 지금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맥락이 없지만 저는 지금 이제 물을 마셔야겠습니다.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
KimCell.